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니PC 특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니, 그건 여러분의 지갑이 열리는 소리일 거예요. 자, 이 특가를 보면 여러분도 미니하게 흥분하실 겁니다. 먼저 가격부터 살펴볼까요? FIREBAT T8 프로 플러스는 놀랍게도 81.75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 가격에 인텔 셀러론 N5095나 N100 프로세서, 최대 16기가 램, 512기가 storage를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불꽃 같은 특가 아닌가요? 다음으로 SOYO 데스크탑 미니 PC는 83.22달러라는 매력적인 가격에 인텔 알더 레이크 N100 16기가 램, 512기가 SSD를 제공합니다. 이 가격에 윈도우 11 프로까지 포함되어 있다니 정말 소요가 아니라 소하네요. GMK텍의 미니 PC 라인업도 놓칠 수 없죠. G3 모델은 73.95달러라는 믿기 힘든 가격에 N100 프로세서, 최대 16기가 램, 512기가 SSD를 제공합니다. 이 가격이면 정말 good 미니 컴퓨터네요. G2 모델은 83.05달러에 DDR5 램과 함께 제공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좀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시나요? GMKtec M6는 164.15달러에 AMD R5 6600H 프로세서, 10기가 DDR5 램, 512기가 SSD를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미니 PC라기보다는 미니 powerhouse 아닌가요? gaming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 젠머신의 미니 PC도 있습니다. 90.26달러에 AMD 라이젠 7 4700U 프로세서와 최대 64기가 램을 지원하니 이건 정말 genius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GMKtec K6와 K8 플러스도 있습니다. K6는 246.99달러에 AMD R7 7840HS, 16기가 DDR5 램, 512기가 PCIe 4.0 SSD를 제공하고 K8 플러스는 274.08달러에 더욱 강력한 AMD R7 8845HS와 라데온 780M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궁극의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Beelink SER9이 있습니다. 890.6달러라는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AMD 라이젠 AI9 HX370 프로세서, 32기가 DDR5 램, 1테라 NVMe SSD를 제공하니 이건 그냥 미니 PC가 아니라 미니 슈퍼컴퓨터입니다. 자, 어떠세요? 이 특가들을 보니 여러분의 데스크톱이 갑자기 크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제 미니 PC로 공간도 절약하고 지갑도 살찌울 때입니다. 봄맞이 대청소하면서 큰 데스크톱 버리고 미니 PC로 갈아타세요. 여러분의 책상이 그리고 전기 요금이 여러분에게 고마워할 거예요. 자, 어서 서두르세요. 이 특가는 봄처럼 금방 지나갈 테니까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